중랑의 물결 이어서.
중랑의 물결.
중랑의 아들.
전화가 그래.
예. 오랜만이다.
안녕하십니까.
노래 잘 들었습니다.
네, 노래 잘 들었습니다.
이게 순서로 서 있는 거요?
아유, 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합니다.
예, 부탁드립니다.
신경대 김경만 의원이
정책이 잘하셨습니다.
제가 어제 전화했는데 저것 때문에 민간인 내 이따 먼저 물어볼게요.
이번 도망가 과정에서 고생이 많으십니다. 대포. 정읍을 부탁합니다.
잘
네, 알겠습니다.
부탁드립니다. 정읍의 며느리.
강서를 부탁합니다.
화이팅!
왜 둘만 서 있는 거야 이거?
그러니까 이거 같이 서 있자.
어휴, 잘 부탁합니다.
이제.
이거 뭐 그거 1등 1등 2등만 서 있네
네.
축하드립니다.
진짜.
그러니까. 네, 안녕하세요.
네.
네.
아이 뭐 1, 2등이 일하고 있어.
나 몰라.
아니 제 1, 2등은 1, 2등은 집에 가고.
하다 보니까 전화 좀 받아.
안녕하세요.
저기 보자 왔어.
여전하시구만. 우리는 뭐.
아니 1, 2등은 집에 가기.
아유, 그래요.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아니 1, 2등이 앉아 서 있네.
네. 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어요?
아이 뭐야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
내가 어제 문자 보냈는데.
아이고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아이고 안녕하세요.
아이고.
안녕하십니까.
등수별로 서 계신 거예요?
네.
네? 등수별로 서 계신 거예요?
아이고 뭐. 안녕하십니까. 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다 나오셨어요.
안녕하세요.
1, 2등 다 나오셨어요.
아, 전당대회가 아직 안 끝났구나.
아니 서대문은 한 표 받고 싶어.
안 끝났습니다.
어?
서대문은.
지지한 사람 많으니까 알지? 우리.
<laughs>